때론 보기만 해도 짜증나는 상황들이 있지요. 이럴 때 뭐 좋은 말은 아니지만 나도 모르게 욕이 나오기도 하잖아요. 네, 오늘의 어원사전은 욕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세상엔 정말 수만 가지 욕이 있지만 어쩌면 순한맛처럼 보이는 욕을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참고로 우리나라에서 번역을 약하게 해서 순한맛처럼 보이지만 영어권에서 충분히 비속어로 분류되고 미디어에서 검열되고 있는 국민욕 shit부터 시작하겠습니다. Bullshit, holy shit, shitty 등등 다양한 표현으로 쓰이고 있는 shit. 뭐 사전적으로는 똥을 의미하는 비속어입니다. 우리는 욕을 배우는 게 아닌 어원을 배우는 채널이니까 진지하게 어원을 찾아 고대 영어로 거슬러 가면 shit인데 이때도 마찬가지로 똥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이 말을 더 거슬러 올라가면 원시 게르만어로 shit이고 한 번 더 거슬러 올라가면 원시 인도 유럽어 쇠이가 나오죠. 이 말의 의미는 떼다인데 똥이 몸에서 떨어져 나가는 것으로 본다면 그럴싸하죠? 떨어지다라는 의미의 shed나 분열을 뜻하는 schism도 이 어원에서 비롯된 단어입니다. 그런데 이 뿌리가 되는 어원 쇠이의 의미를 이탈리아 반도에선 가르다, 구별하다의 의미로 앞서 말한 떼다와는 비슷하지만 조금 다른 의미로 쓰였습니다. 이러한 의미 변화가 라틴어의 scire라는 단어의 어원이 되었는데 알다라는 의미이죠. 그래서 지식을 뜻하는 scientia라는 말에 영향을 주고 이 말은 다시 영어로 과학, 사이언스의 어원이 된 셈이죠. 그러니까 과학과 똥은 같은 어원에서 출발한 것이니 저급한 똥 얘기로 낄낄거리는 건 과학에 대한 수준 높은 토론이라고 칩시다. 자, 그런데 시작할 때 분명 shit이 뭔가 순한맛 같다고 했잖아요. 이게 우리나라에서는 점잖게 이런 젠장 정도로 번역을 해서 그렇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뭐 미리 살짝 스포하면 어린이들도 쓰는 이 젠장이 사실 그렇게 약한 비속어는 아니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 젠장의 어원이 무엇이냐 하면 젠장은 제기와 난장 맞을이 합쳐져서 젠장 맞을리, 그리고 이 말을 줄여서 젠장으로 되었다는 설이 유력한데요. 여기서 제기는 소송을 일으키는 것을 뜻하는 말이고 난장 맞을은 고려, 조선시대 때 신체의 부위를 가리지 않고 마구 매로치던 고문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이런 젠장은 소송에 휘말려서 끌려가온 몸을 구석구석 쳐맞는 상황처럼 최악을 뜻하는 말인 셈이죠. 아니, 똥을 점잖게 번역한 거라면서요. 이건 더 잔인하고 무시무시한 말 아닌가요? 사실 우리나라에서 심한 욕설이라고 하는 씨, 존, 염병할, 알 등등. 그러니까 공중파 방송에서 나오지 못하는 비속어들이 성적이거나 질병에 빗댄 욕들이라서 더 세고 입에 담기 저급한 나머지 젠장, 제길 정도는 그냥 감탄사급이 된 거지요. 역시 키보드 배틀의 나라 민족답죠. 아무튼 곧 조금 심한 욕들의 어원들도 다뤄보겠습니다. 욕을 장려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심한 말들이니 주의하고 쓰지 말자의 의미인 걸 생각해 주시고요. 지금까지 shit과 젠장의 어원을 알아본 유래 아저씨였고요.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말들의 어원을 알려드리겠습니다.